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오십칠 호 제십사 면입니다. 김경일 파주시장, 장애인단체장과 소통 간담회 개최. 김경일 파주시장은 이십육 일 관내 장애인단체의 애로사항과 의견을 청취하는 간담회를 개최하고 소통의 시간을 가졌다. 이날 간담회에는 김경일 파주시장을 비롯해 이순우 파주시 장애인단체연합회장과 연합회 소속 일곱 개 장애인복지단체가 참석했으며 장애인의 복지 증진과 권익보장을 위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다. 파주시 장애인단체연합회 소속 단체에서는 장애인 무료급식소, 장애인 이동기기 수리센터, 중증장애인 콜승합차, 장애인 생활체육 수어교실, 점자교실 등 다양한 복지사업을 운영하며 장애인의 교육 및 사회활동 참여 지원을 위해 노력해왔다. 이순우 파주시 장애인단체연합회장은 취임 후 시 현안 사항으로 바쁘심에도 장애인 복지에 관심을 갖고 간담회를 열어주셔서 감사드린다며 파주시 장애인단체연합회도 적극적으로 소통해 시정 운영을 돕겠다고 말했다. 김경일 시장은 관내 이만 이천여 장애인의 복지 향상을 위해 열정을 가지고 복지사업을 추진하는 장애인단체장들의 노고에 감사드린다며 파주시에서도 더욱 장애인 복지에 관심을 갖고 장애인의 권익 증진을 위해 힘쓰겠다고 전했다. 평택시청 장애인역도팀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참가선수 전원 세 관왕의 쾌거. 평택시청 직장운동경기부 장애인역도팀이 지난 십구에서 이십사 일까지 울산광역시에서 개최된 제사십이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에 출전한 선수 네 명 모두가 금메달 총 열두 개를 획득하는 쾌거를 이뤘다. 이번 대회에서 장애인 역도는 전국에서 약 사백여 명의 선수가 출전했으며 평택시청 장애인 역도팀은 박광열, 남자 벤치프레스부 육십오, 금메달 세 개 김규호, 남자 벤치프레스부 팔십, 금메달 세 개 나영원, 남자 벤치프레스부 구십칠, 금메달 세 개 정현실, 여자 벤치프레스부 칠십삼, 금메달 세 개를 획득했다. 특히 나영원 선수는 파워리프팅 대회 신기록 백칠십오, 종합한국 신기록 삼백육십삼, 정현실 선수는 웨이트리프팅 한국 신기록 백이십육, 김규호 선수는 파워리프팅 백팔십칠, 웨이트리프팅 백팔십팔, 종합대회 신기록 삼백칠십오를 달성하여 평택시 장애인 역도팀의 위상을 전국에 알렸다. 대회 기간 평택시 장애인체육회 관계자 또한 경기장을 방문하여 평택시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응원과 격려를 보내 선수들에게 큰 힘을 보탰다. 평택시청 장애인 역도팀 박성준 감독은 대회 입상을 위해 그동안 고된 훈련을 견뎌준 선수들이 자랑스럽고 많은 지원과 관심을 아끼지 않은 평택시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선수들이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고 싶다고 말했다. 이에 정장선 평택시장은 매번 우수한 성적으로 평택을 빛내준 장애인 역도팀 감독과 선수 모두에게 감사드리며 오십팔만 시민과 함께 축하한다고 격려의 말을 전했다. 평택시 송탄보건소 장애인 건강서비스 스마트워치 활용 걷기 챌린지 운영. 평택시 송탄보건소는 오는 십일월 장애인의 건강수준 개선과 효율적인 재활서비스 제공을 위하여 내 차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밴드 활용 걷기 챌린지를 확대 운영한다. 이번 프로그램은 지체 뇌병변 등 관내 장애인을 대상으로 스마트밴드를 제공하여 활용 방법을 교육하고 장애 정도에 따른 목표 걸음수를 설정, 개인 건강 상태에 맞춘 운동 교육과 신체활동 모니터링으로 자가 건강관리 능력을 향상하도록 돕는다.
사업 담당자는 스마트밴드 활용 걷기 챌린지의 장점으로는 스마트밴드를 착용하며 걷는 동안 걸음수, 심박수, 운동량을 실시간 확인하여 안전하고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점을 꼽을 수 있으며 목표지향적인 걷기 실천으로 장애인의 전반적인 신체건강 증진은 물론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에도 효과적이었다고 전했다. 프로그램 참여자는 그동안 혼자서 꾸준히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어려웠지만 스마트 걷기 챌린지에 도전하면서 여섯 개월 이상 꾸준히 운동을 실천하고 있다며 스마트밴드를 이용해 운동량을 조절하며 걷다 보니 이전보다 건강도 좋아졌고 꾸준한 걷기로 우울감 해소에도 도움이 되었다고 소감을 밝혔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일박 이일로 떠나는 단풍과 함께하는 우리들의 힐링 여행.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관장 유영애 은 시월 이십일 목 물결표 사인 이십일일 금 충남 보령 일대에서 단풍과 함께하는 우리들의 힐링 여행을 진행하였다. 평생교육 그린 나래반 이용인들 간의 유대관계를 깊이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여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준비된 이번 여행은 올해 처음으로 평생교육 참여자 모두가 함께한 뜻깊은 여행이 되었다. 이날 참여자들은 평상시 경험해보지 못했던 유람선 타기와 아이스크림 만들기 체험을 해보고 개화예술공원 곳곳을 누비며 즐거운 한때를 보냈다. 힐링 여행에 참여한 한 장애 당사자는 평상시 바다를 자주 보지 못하는데 친구들과 함께 와서 즐길 수 있어서 좋았다며 소감을 전했다. 평생교육 지원사업 담당자는 이번 여행은 교실에 앉아서 수업을 열심히 듣던 평생교육 참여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주고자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평생교육 참여자에게 여행을 포함한 다양한 여가 활동의 기회를 제공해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은 지역사회 내 성인 발달장애 당사자를 대상으로 수준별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사회적응 훈련 및 문화여가 프로그램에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성인 발달장애 당사자의 일상생활 속 자립능력이 향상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다. 해당 프로그램의 이용인은 상시 모집하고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비비제이비 점 오어 점 케이알 슬래시 또는 평생교육지원사업 담당자 지역번호 공삼일 육일오 삼구팔공 삼구팔칠에게 확인할 수 있다. 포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 청장년층 발달장애인을 위한 요리 프로그램 낭만 식탁 진행. 포천시 장애인가족지원센터는 청장년층 발달장애인을 위한 요리 프로그램 낭만 식탁이 시월 십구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진행 중이다. 평생교육사업 낭만식탁은 청장년층 발달장애인을 대상으로 가장 기본적인 생활훈련을 제공함으로 위생과 안전에 대한 태도를 형성하고 사회성 향상과 지역사회 적응을 통한 자립기반 마련을 목표로 하고 있다. 프로그램은 가산면 소재 요리공방 리틀포레스트에서 팔 회기 동안 진행되며 시월 십구일 수 불고기 베이크 만들기를 시작으로 한식뿐 아니라 일식, 양식 등의 다양한 요리를 만들 예정이다. 참여자 박씨는 남편에게 맛있는 밥을 해주고 싶은데 요리가 너무 어려워서 못해줬다며 직접 만든 요리를 소중한 사람에게 대접할 수 있어서 좋다고 말했다. 유예진 센터장은 지역 내 공방에서 수업을 진행하며 참여자에게 자연스럽게 사회 적응하는 훈련과 다양한 체험의 기회를 제공하고 향후에도 장애인들의 자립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더 많은 참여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